신신제약은 대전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신신파스아렉스와 인타신첩부제에 대해 각각 제조업무 정지 삼 개월 십오 일, 제조업무 정지 삼 개월 행정처분을 명령받았다고 십오일 공시를 통해 밝혔다. 서류 및 기록 절차상의 위반한 사실이 확인돼 행정처분 대상에 오르게 됐다. 약사법 제삼십팔 조제 일 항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 제사십팔 조제 구 호 등 위반에 따른 것이다. 신신파스아렉스에 대한 제조업무 정지 처분 기간은 이달 이십오일부터 팔월 팔일까지이며 인타신첩부제는 칠월 이십사일까지다. 영업정지 금액은 이백삼억 원 규모로 최근 매출액 대비 십구 점 팔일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다. 신신제약 측은 본 행정처분은 서류 및 기록 절차상의 위반 건으로 제품의 품질 관련 문제는 아니다라며 제조업무 정지로 인한 판매 실적 감소 등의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. 아울러 행정처분 기간 동안 해당 품목의 제조업무를 정지하는 것으로 영업 및 판매 활동에 대한 제한 사항은 없다며 제조정지 기간 동안 판매할 물량을 사전에 최대한 확보해 해당 품목의 영업활동에 차질이 없도록 대응할 예정이다라고 덧붙였다.